아, 반장님 진짜 이래도 되는 겁니까?
지금 국민들이 이건 매스컴이건 난리야. 우리 시간 없어.
아, 이거 완전히 증거 조작하는 거잖아요.
빨리 마무리해야 돼. 네가 범인 할래? 아 이게 지금 며칠째야. 밥도 못 먹고 씨, 잠도 못 자고. 오늘 저 새끼 범인 만든다.
아, 반장님, 아.
조지든 회유를 하든 지지고 볶든 네가 알아서 해. 저 새끼 범인 만들어. 가 빨라.
아.
가 이씨.
얼씨구. 야!
아, 진짜 너무 배고파요.
야, 이 새끼야. 네가 지금 목구멍에 뭐가 들어가?
아, 죄송한데 그러면 물이라도 좀 주세요, 물.
아이, 물. 물이 먹고 싶구나. 아, 야, 야, 이런 거 마시는 거 아니야. 참, 이거 뭘 이런 걸 마시냐. 이거 줄게. 근데 내라고 대답만 하면 돼. 어떻게 마실래? 그럼 내만 하면 돼? 어, 그래. 아이, 뭘 급하게 마셔. 천천히 마셔. 천천히. 참. 너 사월 십육일에 강남 갔지?
예.
그렇지, 그렇지. 이 회장 만났지?
예.
어, 잘하네, 잘하네. 자, 그러면 이거 먹으면서 이야기를 더 해보자.
이거 언제 준비했냐?
아까요.
우리 거는 뭐.
자, 먹자. 에이, 참 천천히 먹어. 자, 이제 이것만 대답하면 된다. 네가 개그맨이라는 직업과 유명세를 이용해서 여기 널 둘러싸고 있는 팬들한테 작정하고 사기친 거지.
아, 아니에요. 저는 이 정도로 인지도가 없어요. 제가 살면서 둘러싸인 거는 이천 년 월드컵 때 광화문 응원할 때 그때 말고.
이 새끼가 또 장난치네. 안 되겠다.
아, 진짜요.
야, 따라와. 따라와, 이 새끼. 따라와, 이 새끼. 씨, 대답만 잘하면 된다니까, 진짜. 아이, 뭘 또 그렇게까지. 아유, 참. 아이, 뭘 또 나왔네, 저. 아유, 참.
야, 엄살 부리지 마. 똑바로 말 안 해?
아이, 뭐 또 이렇게까지 또.
우리 이 새끼 범인 만들어야 된다고. 일단 분식 주면서.
많이 아팠지? 아이, 뼈는 안 부러졌다. 다행이다, 야. 그러니까 대답만 잘하면 된다니까, 대답만.
예. 예. 죄, 죄송합니다.
다 먹어, 다. 어.
아니 우리
어, 그래 그래. 어, 자, 먹으면서 어, 진수서에 지장부터 찍어보자. 어. 인증 어딨더라?
이거.
아이, 반장 이거 초고추장이잖아요.
저희 그 초장자 주시면 안 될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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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감사합니다.
먹을 줄 알아. 역시 먹을 줄 알아.
음. 그래서 쌈장은 없을까요?
쌈장.
쌈장? 쌈! 일로 와. 쌈 줄게, 쌈. 일로 와, 일로 와.
먹을 줄 알아. 어, 먹을 줄 알아. 쌈장이 어딨지? 쌈장이 있을 텐데.